<laughs> 네, 옐몬 요 칼라가 있고 요 칼라가 있고, 아, 요렇게 칼라가 좀 틀리잖아요. 요런 칼라가 있고 요렇게 요런 칼라가 있고. 그런데 우리가 키우는 식물을 관상용 식물이라고 하는데, 보기 좋으려고 식물을 키우는데 보기가 싫어. 그럴 경우는 어찌됐든 <laughs> 커팅, 커팅을 해가지고 우리가 식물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됩니다. 예. 그래서 일단은 저거를 커팅을 할 때는 요런 거, 음, 요런 거 가지고서 이렇게 해서 칼이든 가위든 소독을 해야 돼요. 소독을 해서, 예, 이렇게 소독을 깔끔하게 해가지고 얘를, 얘를 <laughs> 커팅을 해서 다시 뿌리를 내리려고 합니다. 예, 여기에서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, 요 끝에는 벌브가 약하기 때문에 여기를 자를 때는 여기가 되게 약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자를 때는 한 번 더 생각을 하고서 해야 되는데, 어찌됐든 그렇게 이제 커팅을, 커팅을 해서 요거, 요걸로 소독을 한번 합니다. 소독을 하고 그 다음에 뭘 하느냐, <laughs> 요거 뿌리 발근제에다가 요거 한 천 대 일 정도 희석을 해서 저거를 한 두세 시간 담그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거 메네델 요거를 대부분이 사용을 하는데, 요거는 뭐냐면은 삽목할 때 쓰는 거거든요. 삽목할 때 여기를 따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콕 찍어 가지고서 이게 땅에 심으면은 이제 뿌리가 난다, 이런 거거든요. 이거 저거 할 때는 이걸 사용을 안 하고 요거 바이오 레민 요걸 사용을 해 가지고서 한 다음에 이제 메네델 백 대 일 이렇게 해 가지고서 뿌리를 내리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뿌리를 내리는데 여러 가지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, 주의할 점은 요거 기근이 나와 있으면은 이걸 물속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기근만 딱 담으면 되는데, 기근이 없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푹 담글 수밖에 없잖아요. 담글 수밖에 없는데 이 끝이 바닥에 닿으면 여기가 썩거든. 그러니까 그런 점 주의하시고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이렇게 물꽂이 해서 이 뿌리를 내려 가지고서 요거 요런 거 이렇게 상품으로 파셔도 되고 아니면 계속 키우셔도 되는데, 대체적으로 이런 경우는 가격이 좀 싸고 이런 경우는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사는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가격을 다운을 해서 좀 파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뿌리 내릴 때 이렇게 끝이 노랑이 약간 보인다 싶으면은 이걸 갖다가 벌브를 갖다가 공중에 띄우고 요거만 물로 쪽쪽쪽쪽쪽 빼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